네, 안녕하세요. 연세하나병원 척추센터 전형석 원장입니다. 척추는 이제 곡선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일자로 곧게 뻗어 있는 게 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척추가 앞에서 봤을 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 보이면 측만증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진단할 때는 병원에서 전체 척추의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분절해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10도 이상 구부러져 있을 때를 척추 측만증이라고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도 간단하게 검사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무릎과 발을 가지런히 모으고 허리를 숙여서 앞으로 구부렸을 때 옆에서 가족이나 친구분이 봐주셨을 때 몸의 한쪽이 위로 튀어나와 있거나 아니면 왼쪽과 오른쪽이 비대칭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보일 때 척추측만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척추측만증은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경도의 협착증이라서 특별한 치료를 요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미용상의 문제를 흔히들 호소할 수가 있는데요. 더 심해지게 되면 단순히 통증이나 다리 쪽으로 저림이나 이런 증상뿐만 아니라 심장이나 폐 기능이 약화되어서 심폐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다른 심한 경우로는 장의 움직임에 영향을 줘서 소화기계통에 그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증상과 엑스레이에서 측정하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가장 간단하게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와 같은 치료에서 어느 정도 심한 경우에는 보조기를 채워서 각도 진행을 막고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고, 가장 높은 단계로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아의 경우에서는 키가 아직 성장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키가 더 커짐에 따라서 측만증의 정도도 더 심화가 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조기에 진단 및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고, 도수치료나 운동치료를 통한 교정치료를 해볼 수가 있고, 조금 더 정도가 심하게 되면 보조기를 사용한 치료라던가 수술적인 치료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커피 한 잔 값이면 오셔서 전척추 엑스레이 찍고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병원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